우리 성도님들은 모델하우스 가보셨습니까? 집을 짓기 전에 모델하우스를 먼저 지어서 이것을 보여주죠. 모델하우스는 그 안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집은 아닙니다. 근데 이 모델하우스를 왜 짓죠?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모델하우스를 짓는가? 부분적으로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뭐 채광이 이렇게 되겠구나. 여기는 화장실이 뭐 몇 개가 있네. 여기에 화장실이 있네. 뭐 동선은 이렇게 가면 되겠네. 이렇게 그 집의 부분적인 것들을 미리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경험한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기대하게 만드는 것. 이게 모델하우스의 제작 목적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구 장에 나오는 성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성소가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성막이라고 하는 것에서 오백 년 동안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첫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이후에는 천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던 민족입니다. 오늘 이 성막에 대해서, 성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성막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이죠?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 실체의 모형이다, 모델하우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하나님의 용서가 완성됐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하나님의 실체인 죄 용서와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이걸 어떻게 경험하냐는 거예요. 경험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성소라고 하는 것을 탁 지어 놓으시고 그 안에서 미리 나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얻어지는 죄 용서함과 하나님의 임재, 이것을 체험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완벽합니까? 완벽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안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 보십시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첫 율법에도 이 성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성소는 완벽하지 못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모델하우스니까. 그래서 칠 절 보십시오. 오직 둘째 장막은, 이 둘째 장막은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장막입니다. 우리 레위기 할 때 기억나시죠? 지성소 안에 들어갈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이것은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들어갈 때마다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짐승의 피가 필요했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소 앞까지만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성소 앞까지만 갈 수 있고 그 안까지는 제한되어 있는 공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열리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완전히 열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행위는 제사를 드리는 행위로 바꿀 수 있었지만 그러나 율법이 그 사람의 양심까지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변화시킬 수는 없는 율법이었다. 그러므로 이것은 완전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완전한 것이 왔다는 거지요. 우리 어저께 살폈듯이 이제는 실체가 왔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성소가 땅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벽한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예요, 피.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 피로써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피가 모든 율법의 제사를 완성하는 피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제사 한 번으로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효력을 얻는 피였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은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보다도 지성소에 들어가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 너희들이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느냐? 이걸 기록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지성소에 들어가는 방법만 신경을 썼지 이 안에서 어떻게 교제할 수 있는가를 몰랐어요. 어떻게 교제할 수 있는 줄 아느냐? 들어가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들어가는 것은 오직 우리의 노력과 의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만 들어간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들이 잘 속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배우고 그것을 잘 따르고 예수님의 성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수님을 닮으려고 계속 노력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 있죠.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어줄 수, 수 있는 분이시야. 이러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잘한 사람이 예수님 시대에 누구였냐면 무리들이었습니다. 무리들. 예수님 주변에 항상 따라다니던 무리들. 기적도 믿었고요. 예수님의 성품에 매료도 되었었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였던 사람들이 무리들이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딱 보는 순간 다 도망가 버렸죠. 자기도 똑같이 흘릴까 봐, 그 피를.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리들이에요. 예수, 예수 주변에 있었던 무리들. 우리가 이렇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키는 것으로도 못 나갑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것으로도 못 나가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만으로도 못 나갑니다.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는 그 사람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유월절 어린 양의 문설주에 피가 발려 있었느냐 없었느냐처럼 우리의 마음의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 하나 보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장례를 하는 우리 김태호 성도님 가정도 보십시오. 돌아가시기 하루 전날 세례받았어요. 그 평생에 한 번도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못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공로로 구원받는다, 교회 생활 한 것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김태호 성도님을 받아주셨고 인도해 주셨죠, 천국까지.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에 그 피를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가운데 있는가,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으십니까? 오늘도 성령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습니까? 지성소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럼 하나밖에 없어요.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십시오. 나는 어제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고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순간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피를 붙잡는 그 사람은 그 지성소의 깊은 곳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애씀 가지고는 절대 우리의 죄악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우리의 죄악은 너무나 깊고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또 넘어지죠. 지었던 죄를 또 짓죠. 우리 윤리적인 것 가지고는, 우리의 행함과 노력과 애씀 가지고는 그 벽을 절대 못 넘어가요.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냥 주권적으로 죄 없다 선언해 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것 가지고 우리가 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피를 의지하십시다. 우리의 행위를 바라보면 낙망할 것밖에 없지. 우리의 행동을 바라보면 낙심할 일밖에 없지. 그러나 그 뒤에 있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 흘리신 피, 그 피를 의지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피를 의지하여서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